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사도 바울은 평생을 독신으로 살았습니다. 은사라고까지 표현을 할 정도로 사도 바울이 혼자 있어도 하나님으로부터 음행의 죄를 짓지 않도록 지키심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러나 보통의 남자와 보통의 여자, 보통의 성별을 갖고 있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지키심을 받아야 되는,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결혼이란 제도 안에 들어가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결혼은요, 죄에서 우리 자신을 지켜낼 수 있는 보호 장치가 된다는 것이죠. 단순히 결혼은 자식을 낳는 번식의 역할을 넘어서 거룩을 유지하고 주님 앞에서 성화의 단계를 우리가 밟아갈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남자, 여자로 있는 것이 아니라 남편과 아내로 있는 것이 그렇다는 것이죠. 저는 어, 결혼 외에 외도로 태어난 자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결혼에 대해서 너무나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 결혼을 떠나서 태어나다 보니까 정말 어머니가 직접 말씀하시지 않지만 제가 태어나서 어머니를 힘들게 하고 어머니의 원래 묻히셔야 될 그 선산에 묻히지도 못하게 만드는 그런 불효자로 저, 태어난 존재 자체가 그렇게 된다는 것을 그렇게 듣고 자랐습니다. 그러니까요, 제 중고등학교 때 자존감은요, 완전히 땅바닥, 그것도 땅바닥을 파고 들어가서 갈 곳 없을 정도로 끝까지 내려간 그런 상태였습니다. 자살에 대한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존감이 없으니까 삶에 대한 의지가 없었습니다. 주님 만나지 않았다면 제가 이 나이까지 자녀를 낳고 이렇게 살 수가 없었을 거예요. 정말 저는 그렇기 때문에 결혼이 정말 심각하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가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사탄이 우리를 시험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꼭 결혼을 지키고 결혼이라는 하나님이 제정하신 그 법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결혼을 넘어서는 것만큼이나 성도가 주의해야 하는 것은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결혼에 대해서 제가 잘 가르치고 결혼을 깨지 않도록, 이혼을 하지 않도록 목양하는 것이 이 땅에서 목회자의 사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 가정과 내 성도님들의 가정의 경건과 거룩의 경계가 무너지지 않도록 도울 수 있고 함께 울어줄 수 있는 목회자가 되기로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적용해 봅니다. 또 칠 절에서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들이 자기와 같기를 원한다라고 했지만 자기의 은사가 독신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다라고 분명하게 선을 긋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래야 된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주셔서 받아 누리는 것이 바로 독신의 은사라는 것이죠. 그러나 현대사회에서 청년들은 그 은사 없이 결혼을 못하고 있어요. 독신의 은사 없이 결혼을 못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이성을, 마땅한 이성을 찾기가 어렵고요. 결혼 상대가 있어도 치솟은 집값, 물가, 그리고 정말 사회의 평판 때문에 섣불리 결혼 생활에 발딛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버젓한 직장, 안정적인 그런 환경이 아니면 결혼을 못한다는 게 요즘 시대에 청년들이 겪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제가 결혼한 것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기적 중의 기적입니다. 저는 결혼할 수 없었는데 결혼을 했어요. 이제는 결혼이 오히려 은사인 시대가 아닌가 되묻게 됐어요. 좁은 길을 함께 걷는 동역자들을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 만나게 되기를 우리 주님 앞에 뜨겁게 기도하며 섬기는 목회자로 살아야겠다는 결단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저에게 허락하신 아내와 저에게 허락하신 딸에게 정말 좋은 남편으로서, 좋은 아버지로서 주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고 많은 성도님들에게 덕을 끼칠 수 있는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거룩을 위해서 우리로 여자와 남자를 넘어서 아내와 남편이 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가정을 지켜내는 것이 경건이라는 것을 잊지 말게 하옵소서. 결혼이 오히려 은사처럼 되는 이 시대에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을 깨어 기다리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